안녕하세요. 공부의정석학원 망포관 수학 강사 정성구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맡게 된 겨울방학 특강은 수학하 수업입니다. 네, 제가 먼저 설명할 내용은 개강 날짜, 수업 구성, 그리고 수업 대상, 수강 이유에 대한 것입니다. 네, 일단은 개강 날짜 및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강은 일월 구일 월요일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강은 이월 이십일 월요일에 시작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월요일, 수요일 두 시 반부터 네 시 주 이 회 총 십이 회 수업이 되어 있는데요. 추석 연휴가 일월 이십삼일이 걸쳐져 있기 때문에 이 월요일 수업은 휴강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에 시작을 해서 월요일에 끝나는 수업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수업 구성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 일단 교재 선택은 제가 풍산자 수학하 교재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책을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수업 구성에 대해서 이제 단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집합과 명제, 두 번째 함수와 그래프, 세 번째 경우의 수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집합과 명제 단원에서는 일 회차부터 사 회차 총 사 회 수업으로 마무리할 예정이고요. 두 번째 함수와 그래프 단원은 오 회차부터 구 회차 총 오 회 수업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쉬운 경우의 수 단원은 십 회차부터 십이 회차로 삼 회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수업 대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일단은 예비 고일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비 고일 학생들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수학상을 많이 공부하고 있을 텐데요. 수학상을 공부하다 보면 많이 좀 어렵고 힘들다라고 느낄 텐데, 그런 학생들은 수학상을 하, 하면서 수학하까지 하면 약간 좀 더 리프레시가 되면서 좀 더 즐겁게 수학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선행을 하기에는 수학하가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이 수업을 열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수강 이유, 이 수업을 들어야 되는 이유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말씀드렸듯이 수학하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학상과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부담 없는 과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름방학이 상대적으로 짧기 때문에 이 학기 과목인 수학하를 하기에는 시간적으로 쫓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학상 공부와 함께 수학하를 같이 하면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부의정석학원 망포관 수학 강사 정성구입니다. 제가 맡게 된 이번 겨울방학 특강은 수학 이 수업입니다.
그래서 개강 날짜, 수업 구성, 수업 대상, 수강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강 날짜 및 일정입니다. 개강은 일월 십일일 수요일에 시작을 하여서 이월 십칠일 금요일에 끝나게 됩니다. 주 이 회 수업, 수요일 금요일 수업인데요. 십삼 시부터 십사 시 삼십 분, 한 시부터 두 시 반까지 수업입니다. 그래서 총 십이 회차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수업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교재에 대한 설명을 할 텐데요. 마찬가지로 풍산자 수학 이인데요. 이거는 이제 보라색 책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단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수학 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단원인 함수의 극한과 연속이 있고, 두 번째 단원인 미분, 세 번째 단원인 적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십이 회 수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각각 사 회차씩, 그래서 일 회부터 사 회차 수업, 오 회차부터 팔 회차 수업, 구 회차부터 십이 회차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수업 대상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대상은 일단 예비 고이 학생인데요. 예비 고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번 겨울방학 때 수학 일을 중점으로 수업을 할 텐데요. 공부를 할 텐데요. 내신 대비를 위해서는 수학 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학기 과목이긴 하지만 여-, 여름방학이 짧기 때문에 미리 선행을 해뒀을 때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고이에 올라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모의고사 그리고 수능을 좀 준비를 더 신경을 쓸 텐데요. 수능에서는 수학 일과 더불어 수학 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 이를, 수학 이를 기초를 다지고 싶은 학생 같은 경우는 좀 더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수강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이가 수학 일과 함께 수능에서 비중이 가장 크기 때문에 이 선택을 하였고요. 두 번째로는 미적분을 배우기 전에, 고삼에 올라가서 미적분을 배우기 전에 수학 이를 알아야 하는 과목 내용들이 조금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용들을 다시 점검하는 차원에서 듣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이번 겨울방학 특강을 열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지금까지 수학하, 수학이 오리엔테이션을 저와 함께 하셨는데요. 망포관 겨울방학 특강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문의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